됐다. 안녕하세요. FAUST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파우스트 팀장 묘아링입니다. 제가 이렇게 공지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 바로바로 시즌2에 관련된 보컬 팀원 3분을 모집하기 위해서인데요. 시즌2는 바로 레미제라블이라는 소설을 모티브로 삼고요. 레미제라블에 등장하는 판틴, 장발장, 자바르 이 총 3명의 인물을 맡으실 보컬 3분이 필요해요. 그러니까 판틴을 맡으실 여성 보컬 1분, 장발장, 그리고 자바르를 맡으실 남성 보컬 2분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. 이 하단 양식을 보시면 이 하단 양식에 맞춰서 그 메일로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빠르면 2주, 느리면 3주 안으로 바로 연락을 드릴게요. 네, 이제까지 파우스트였습니다. 안녕!